자, 이번에는 채팅 프로그램을 짜보겠습니다. 자, 채팅 프로그램 서버의 기본적인 그 구성은 앞에 보는 그림과 같습니다. 우선 채팅 서버가 소켓을 하나 만들어야 되겠죠. 요, 요 전화기는 듣기 소켓, listen 소켓입니다. Listen 소켓. 그래서 듣기 소켓을 하나 만들고요. 이 듣기 소켓이 어, 접속할 서버의 아이피 주소와 그 다음에 포트 번호를 어드레스 구조체에 집어넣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우리가 지금까지 보면 이쪽에 이제 서버 영역이 있고요. 여기 랜 카드가 꽂혀 있고 여기 포트들이 이렇게 쭉 있습니다. 이렇게 연결이 돼 있겠죠. 이렇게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응용 프로그램이 이렇게 돌고 있고요. 여기에 어, descriptor 테이블이 이렇게 쭉 있습니다. 여기에서 소켓 하면 여기에 전화가 하나 이렇게 생기는 거죠. 예, 지금까지 소켓 프로그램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래서 소켓이 하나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에 어드레스 아이피 주소와 여기 아이피 주소와 포트 번호를 어드레스 구조체에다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그 해당 어드레스에 bind를 합니다. 그러니까 요 소켓이 이쪽에 포트에 이렇게 bind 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bind 한 다음에 listen 함수를 통해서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연결 요청을 접속하기 시작합니다. 외부에서 connect 호출을 통해 가지고 connect 호출을 통해서 원격지에서 서버 쪽으로 요청을 하지요. 이것을 접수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접수할 때 어, 채팅 서버는 여기서는 select 함수를 이용한 채팅 서버의 구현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select 함수라는 걸 사용하는데 select 함수는 read 에프디에스라는 구조체에 실제로 이벤트가 발생하기를 기다리는 그 소켓들에 대한 목록을 여기에다가 세팅을 해 놓습니다. 지금 여기 검은 전화기는 listen 소켓이고요. 듣기 소켓이고 여기 있는 새 전화기는 connection 소켓, 이미 클라이언트와 연결되어 있는 연결 소켓에 대한 목록입니다. 이렇게 read 에프디에스에다가 내가 듣고자 하는 듣고자 하는 이벤트가 발생하기를 기다리는 그 소켓의 목록을 어, 설정을 하고 select 함수에서 이벤트가 발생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select 함수를 호출하면 여기서 waiting 하고 있는 거지요.
그렇죠? 현재 여기에서는 하나의 듣기 소켓과 세 개의 연결 소켓이 있습니다. 다시 얘기해서 여기 이제 클라이언트들이 씨원, 씨투, 씨쓰리 이렇게 클라이언트들이 있어서 클라이언트들이 이렇게 connect로 연결 요청을 한 겁니다. 연결 요청을 하면 실제로 이쪽 포트에 포트에 연결 요청을 받으면 듣기 소켓, 여기 있는 듣기 소켓이 그 연결 요청을 받아서 여기에 어, 소켓을 이렇게 하나씩 만들겠죠. connect 연결하면 하나, 둘, 하나 여기다 그리겠습니다. 이렇게 세 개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다가 accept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 descriptive 테이블에서 이렇게 연결하는, 그래서 듣기 소켓 하나와 연결 소켓 세 개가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select에서 이벤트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waiting 하고 있다가 이 중에서 어떤 이벤트가 발생을 하면, 다시 얘기해서 씨원, 씨투, 씨쓰리 기존에 연결되어 있는 씨원, 씨투, 씨쓰리 중에서 데이터가 오거나, 여기서 데이터가 오거나 아니면 새로운 클라이언트가 듣기 소켓을 듣기 소켓으로 연결 요청, connect를 통해서 연결 요청을 하거나 하는 이벤트가 발생을 하면 이 select에서 깨어납니다. 이렇게 깨어나서 실제로 내가 이 클라이언트가, 아, 서버가 어, 깨어나게 된 이벤트가 무엇인가, 여기서 기존에 있던 클라이언트들이 데이터를 보낸 이벤트가 발생했는지 아니면 새로운 클라이언트가 연결 요청을 했는지를 어, 판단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판단하는 매크로가 fd isset 해가지고 요 까만 전화기, 여기서 다시 얘기해서 listen socket, listen socket이라는 건 새로운 클라이언트가 connect 요청을 하는 경우죠. 새로운 연결 요청이 들어왔는지 아니면 하얀 전화기 기존의 연결 소켓을 통해서 데이터가 들어와 있는지를 fd isset을 통해서 판단하게 됩니다. 이렇게 판단을 해서 이게 만약에 새로운 요청이다 그러면 새로운 요청이다 그러면 여기에 이 그 연결 소켓이 하나 더 생길 거고요. 이걸 accept를 통해서 이렇게 하나 더 받습니다. 그래서 accept로 연결 요청을 요청을 접수하고 어, 이렇게 연결된 연결 소켓을 클라이언트 목록에 추가한다. 그러니까 연결 소켓이 세 개에서 네 개가 되는 거죠. 이런 일을 하고 그 다음에 먼저 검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채팅 메시지에서 왔는지를 또 검사합니다. 기존 클라이언트에서.
기존 클라이언트에서 이벤트가 발생했다라는 거는 기존 클라이언트로부터 소켓으로 채팅 데이터를 읽어오는 거죠. 그래서 아, 여기서 데이터가 왔다. 그럼 읽어와서 이 데이터를 기존에 연결되어 있는 다른 소켓에 어, 데이터를 broadcasting 합니다. 이게 채팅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데이터가 날라오면 이걸 받아서 요 전화기, 요 전화기, 요 소켓, 요 소켓으로 데이터를 다시 쏴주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어, 새로운 클라이언트의 연결 요청이라고 하면 accept로 저, 연결을 접수하고 해당 클라이언트를 새로 목록에 추가하고, 기존의 클라이언트로부터 데이터가 왔다라고 하면 이건 채팅 데이터를 받은 거기 때문에 해당 채팅 데이터를 어, 다른 클라이언트로 broadcasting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broadcasting을 하게 되죠. 그렇게 하고 다시 어, read FDS read FDS 구조체에 어, 듣기 소켓과 연결 소켓들을 세팅한 다음에 거기서 새로운 어, 이벤트가 발생하기를 select를 통해서 기다리고 있는 이런 기본적인 구조를 갖습니다. 자, 이거를 어, 나누어서 보면 서버가 신규 채팅 참가다. 그러니까 이 앞그림에서 여기죠, 여기. 이 부분입니다. 신정 채팅, 근데 새로운 클라이언트가 connect 요청을 하면 해당 connect 요청에 대해서 accept를 통해서 어, 새로운 연결 소켓을 만들어서 어, 클라이언트 목록에 새로 추가하는 일을 하게 될 거고요. 기존 데이터로부터, 기존 클라이언트로부터 데이터가 와서 select에서 깨어났다 라고 하면 이거는 채팅 데이터가 온 거로 판단하고, 예를 들어서 클라이언트 일이 hello라는 명령을, hello라는 데이터를 이렇게 보내왔으면 어, 이 서버에서는 이 hello라는 데이터를 어, 클라이언트 목록에 있는 모든 연결 소켓, 이쪽 연결 소켓들로 어, 다시 되돌려 주는 겁니다. hello. 네, 이렇게 해서 보내주는 거죠. 이렇게. 이게 채팅을 하는 거죠. 네, 이런 구조로 돼 있다. select를 이용한 채팅 서버의 경우는 이렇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select를 이용한 채팅 서버를 다른 측면에서 구조를 이렇게 살펴보면 채팅 서버는 read 에프디에스에 그 이벤트가 발생하기를 기다리는 소켓에 대한 목록을 이렇게 설정을 해 놓고요. 듣기 소켓 하나와 여러 개의 연결 소켓들에 대한 것들을 이렇게 기억하고 있다가 설정해 놓고 있다가 select 함수를 통해서 이벤트가 발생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다리고 있다가 어, 새로운 클라이언트가 채팅 참가 요청을 connect를 통해서 하게 되면 여기 있는 듣기 소켓으로 어, 인해서 이벤트로 인해서 깨어날 거고, 그렇게 깨어났다라고 에프디 isset을 통해서 판단이 되면 판단이 되면 accept를 통해서 새로운 클라이언트를 클라이언트 목록에 추가합니다.
그렇지 않고 기존에 있는 클라이언트가 채팅 데이터를 보내와서 어, 깨, select로부터 깨어났다고 하면 어, 클라이언트가 write 함수를 써서 썼겠죠. 이렇게 되면 이 중에서 어떤 write 함수를 통해서 데이터를 받은 연결 소켓, 이렇게 연결 소켓이 어떤 것인지를 fd isset을 통해서 어, 판단을 하고 그 해당 연결 소켓으로부터 채팅 데이터를 요 채팅 데이터를 읽어와서 이 데이터를 어, 클라이언트 목록에 있는 모든 소켓을 통해서 다시 전달해 주게 됩니다. 이것이 select를 이용한 채팅 서버의 어, 구조입니다. 자, select를 이용한 채팅 서버의 프로그램 내용을 보시면 클라이언트는 connect, write 이렇게 있죠. 그래서 채팅 참가 요청을 connect를 통해서 하면 여기에 보시다시피 일단 read 에프디에스를 육십일 라인에서 이렇게 에프디 제로로 clear를 하고요. 여기를 깨끗이 clear를 하고 어, 여기에다가 이벤트를 기다릴 소켓들을 세팅하게 됩니다. 육십이 번째에서 어, s underbar 소켓, 다시 얘기해서 요 듣기 소켓을 이렇게 세팅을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육십삼 번째 라인에서 육십팔 번째 라인까지는 현재 클라이언트 목록에 있는 클라이언트 list C 클라이언트 목록에 있는 어, 듣기 소켓, 연결 소켓이죠. invalid 소켓이 아닌 연결 소켓들을 찾아서 여기다가 각각 이렇게 어, 이벤트가 발생하기를 기다리는 소켓을 목록에다가 이렇게 세팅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다 세팅을 하고 그 다음에 칠십이 번째 라인에서 select를 통해서 기다리고 있는 거죠. 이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다리고 있으면 read fd set fds, read fds 안에 어, 있는 소켓 중에서 하나라도 하나나 하나 이상에서 이벤트가 발생하면 select에서 깨어나서 다음 문장을 실행하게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중에서 깨어나면 이제 그 다음에 fd isset으로 어떤 이벤트에 의해서, 어떤 소켓에서 발생한 이벤트에 의해서 깨어났는지를 판단을 해서 해당 작업을 계속 진행하게 됩니다. 그 다음은 요 에서 보겠습니다. 자, isFDset이죠. 여기 isFDset으로 이제 어, 깨어나면 깨어나면 이렇게 fd isset으로 s underbar 소켓에서 깨어났는지를 어, 우선 판단합니다. 그러니까 요 듣기 소켓에서 이벤트가 발생했는지를 비교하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듣기 소켓에서 이벤트가 발생했다 라고 하면 그 accept, 해당 듣기 소켓으로부터 accept를 해서 새로운 클라이언트 소켓을 하나 만들어내고요. 그거를 push client 함수를 통해서 어, 사용자 클라이언트 목록에다가 새로 추가를 하게 됩니다.
네, 여기 듣기 소켓에서 연결이 왔을 경우에 accept를 하고 해당 클라이언트를 클라이언트 목록에 추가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렇지 않고 이쪽 기존에 연결되어 있는 이런 클라이언트에서 연결이 왔다. 이렇게 for loop를 돌면서 기존에 있는 기존에 있는 invalid가 아니면서 클라이언트 목록에서 기존에 있는 리스트에서 클라이언트에서 데이터가 왔다 라고 하면 채팅 데이터가 날라온 겁니다. 이 경우죠. 채팅 데이터가 날라왔기 때문에 구십삼 번 라인에서 해당 데이터를 해당 클라이언트로부터 데이터를 읽어드리고요. 이렇게 읽어드린 다음에 그 해당 데이터를 어, 루프를 돌면서 모든 클라이언트, 모든 그 list underbar C에 있는 모든 클라이언트한테 모든 클라이언트한테 뺑뺑 돌면서 채팅 데이터를 write 해주게 됩니다. 그러니까 broadcasting 하는 거죠. 여기저기 broadcasting 하는 거죠. 채팅 데이터를 날려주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서버다. 그러면 어떤 클라이언트가 데이터가 오면 그걸 다시 중계해 주는 겁니다. 중계. 그렇게 중계를 하고요. 그렇게 이렇게 날라온 채팅 데이터가 escape다. 다시 얘기하면 이게 exit다. define문 exit로 되어 있습니다. 요게 그러니까 exit다 그러면 이 클라이언트가 채팅에서 빠지겠다는 거죠. 그러면 해당 그 목록을 클라이언트를 목록에서 클라이언트 목록에서 팝해서 빼내고 어 이렇게 끝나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채팅 클라이언트입니다. 클라이언트. 아까는 서버를 봤었고요. 서버는 어, 듣기 소켓과 연결 소켓을 기다리고 있다가 듣기 소켓에서 이벤트가 발생을 하면 새로운 연결 요청이기 때문에 그 연결 요청을 받아서 accept해서 새로운 클라이언트에 접속할 소켓을 어, 클라이언트 소켓 목록에다 추가하는 거고, 기존에 있는 어, 연결 소켓에서 데이터가 왔다, 이벤트가 발생했다 그러면 어, 채팅 데이터가 날라온 거기 때문에 해당 데이터를 읽어서 어, 다른 클라이언트한테 전달해주는 역할이었습니다. 이번에는 클라이언트입니다. 클라이언트는 채팅 클라이언트는 사용자가 채팅 클라이언트가 키보드로 데이터를 치면, 키보드에서 데이터를 치면 이 데이터를 읽어서 채팅 서버로 보내줘야 되는 일과, 이게 첫 번째 일이죠. 그 다음에 채팅 서버에서 채팅 서버에서 채팅 데이터가 날라오면 이걸 받아서 채팅 데이터를 모니터에 출력해주는 두 가지 일을, 두 가지 이벤트를 동시에 처리해야 합니다. 따라서 채팅 클라이언트는 read fd set에 어, 클라이언트 채팅 서버로부터 날라오는 이벤트와 여기 키보드에서 날라오는 이벤트를 기다리고, select를 통해서 기다리고 있다가 둘 중에 하나 이상에서 이벤트가 발생을 하면 fd isset에서 이게 채팅 서버에서 날라온 데이터인지 아니면 키보드로부터 날라온 이벤트인지를 비교해서 만약에 채팅 서버에서 날라왔다. 어, 그러면 키보드에서 날라왔다. 여기 키보드가 돼야 되겠네요. 키보드에서 날라왔다 그러면 채팅 서버로 보내고, 만약에 채팅 서버에서 데이터가 날라왔다 라고 하면 이거를 모니터에 화면에 뿌려지는 이런 프로그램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죠. 채팅 클라이언트에서 에프디, read 에프디에스 이거를 일단 깨끗하게 clear를 하고요. 그 다음에 영, 영 번이면 standard input이죠. stdin. 키보드입니다. 통상 키보드로부터 데이터 오기를 기다리고요. 설정을 하고, 그 다음에 C소켓 서버로부터 데이터가 오기를 어, 에프디 set으로 이렇게 설정을 하고 이벤트가 발생하기를 기다리고 있다가 select를 통해서 read 에프디에스에 설정된 그 소켓에서 이벤트가 발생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Select를 통해서. 그러면 이 둘 중에 하나 이상에서 이벤트가 발생할 때까지 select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이벤트가 발생하면 탁 깨어나는 거죠. 이렇게 깨어나면 그 클라이언트는 에프디 isset으로 마찬가지로 C소켓에서 이벤트가 발생했는지를 비교를 합니다. C소켓에서. 그러니까 이쪽에 서버에서 데이터가 온지를 기대하는 거죠. 이렇게 있다가 C소켓에서 이벤트가 발생했다. 그러면 서버가 데이터를, 채팅 데이터를 나한테 날려준 거니까 그거를 어, C소켓을 통해서 read로 데이터를 읽고 그 데이터를 화면에다가, 여기 일 번이죠. Standard output에다가 데이터를 뿌려주는, 그렇죠? 이거를 모니터에다가 뿌려주는 이렇게 프로그램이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키보드에서 데이터가 왔다. 그러면 isFDset으로 어, descriptor 영 번 standard input을 기다리고 있다가 이게 만약에 true다. 그러면 키보드에서 왔다 그러면 키보드에서 데이터를 읽고 키보드에서 데이터를 버퍼로 읽어드리고요. 키보드에서 이렇게 읽어드리고 읽어드린 버퍼를 읽어드린 채팅 데이터를 그대로 원격지 서버 쪽으로 데이터를 날려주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날려줄 때 채팅 데이터 앞에 닉네임을 붙여서 사용자의 닉네임을, 별명을 붙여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키보드에서 이렇게 데이터를 읽어서 서버로 보내는데 이 데이터가 exit다 그러면 데이터를 끝내는 거죠. 그렇게 되면 어 만약에 사용자가 exit를 했으면 어 서버로 보내고 자기는 브레이크로 이렇게 빠져나오도록 이렇게 프로그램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자, select를 이용한 채팅 프로그램을 실행을 해볼까요? 우선 어, 터미널 일에서 웹서버를 실행합니다. 서버 이렇게 실행하고요. 그 다음에 실행 터미널 이에서 이제 클라이언트로 웹서버 구천으로, 지금은 채팅 서버와 채팅 클라이언트가 같은 컴퓨터 안에서 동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일이칠 점 빵 점 빵 점 일에 구천 번으로 접속하고 어, 닉네임 user A로 해가지고 접속을 했습니다. 실행 터미널 삼에서는 user B로 채팅에 참여를 했고요. 실행 터미널 사에서는 user C로 어, 채팅에 참여를 했습니다. 이렇게 참여한 다음에 채, 실행 터미널 이에서 hello I am user A 이렇게 해가지고 서버로 이렇게 어, 보냈습니다. 그랬더니 이 서버가 이 데이터를 다 broadcasting 하죠. 이쪽으로도 broadcasting 하고 이쪽으로 broadcasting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user A가 hello I am user A, hello I am user A 이렇게 hello I am user A가 이렇게 찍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select를 통해서 select 함수를 이용해서 채팅 프로그램을 실행하는 방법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새로 프로세스를 새로 프로세스 instance 프로세스를 새로 만들거나 아니면 thread를 만들거나 하는 일을 하지 않고 어, 서버가 채팅 서버가 혼자서 어, 모든 처리를 동시에 다 해주고 있는, 그렇죠? Multiplexing 방식의 그 어, 채팅 프로그램 구현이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프로그램에서 sharp define 해서 max client, 동시에 접속할 수 있는 클라이언트의 수를 이로 제한을 했습니다. 이런 경우에 어떻게 발생하는지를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를 보면 실행 터미널 이에서 클라이언트에서 접속을 하고요. 삼에서 다시 서버에 접속을 합니다. 이렇게 접속을 하고 네 번째에서 접속하는 순간에 우리 프로그램에서 no more connection, 더 이상 접속할 수 없다. accept가 안 되는 거죠. 이렇게 처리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